방사능 이슈 때문에 곤욕을 치르고 있는 도쿄올림픽이 이번엔 유치 과정에서의 뇌물 의혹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항상 비리 사건은 쓰리 포 쿠션으로 여러 회사들이 관련돼 있는 경우가 많아 복잡하나 최대한 간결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and 구독. 도쿄올림픽 유치 과정에서 국제올림픽위원회 위원 측에 뇌물이 전달됐다는 의혹 관련 프랑스 검찰이 일본 최대 광고회사 덴스를 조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수사 기록을 인용해 프랑스 검찰이 덴스의 스위스 내 파트너 에이엠에스를 라민 디아크 전 아이오씨 위원 부자 부패 사건의 핵심 고리로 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디아크는 십육 년간 국제육상연맹 수장을 지낸 국제체육계 거물급 인사로 이천십삼 년까지는 아이오씨 위원도 겸했습니다. 검찰은 라민 디아크와 그의 아들을 후원 및 중개권 체결 관련 뇌물수수 혐의로 올 유월 기소했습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후원 계약 관련 자금이 아들에게 전달되는데 에이엠에스가 핵심 역할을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가 수장으로 있는 국제육상연맹의 마케팅 컨설턴트였습니다. 올림픽 유치전에서 홍보 스폰서를 맡은 덴스는 아베가 이끄는 자민당과도 가까운 관계입니다. 아베의 부인은 결혼 전 덴스에서 일했습니다. 덴스의 임원인 기요시는 이천십육 년 한 회의 자리에서 두 회사가 하나이며 에이엠에스가 곧 덴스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덴스는 이천일 년 국제육상연맹의 사업권을 넘겨받고 에이엠에스를 파트너사로 삼았습니다. 에이엠에스는 이천칠 년 사업권의 일부를 디아크 아들에게 넘겼습니다. 그는 이미 에이엠에스가 쥐어준 마케팅 중개권료 커미션으로 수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덴스는 라민 디아크의 임기가 끝나기 전인 이천십사 년 국제육상연맹과 계약을 갱신했는데 이 계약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유효합니다. 프랑스 검찰은 도쿄올림픽 유치위원회가 이천십삼 년 에이엠에스 컨설턴트에게 이백삼십만 달러를 보낸 의혹을 조사하면서 검찰은 이 계좌가 디아크 아들의 비밀 계좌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쿄가 올림픽 개최지로 확정된 것은 이천십삼 년 구월입니다. 돈은 그 무렵에 송금됐습니다. 유치전 뇌물 의혹과 관련해 일본 올림픽위원회 회장은 올 초 프랑스 검찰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도쿄올림픽이 이대로 치러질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전 세계인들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대부분의 경기를 한국에서 치러야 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 and 구독.